6년 만에 풀체인지된 7세대 그랜저가 나타났습니다. 일자형 daylight는 끊기지 않는데요. 심지어 깜빡이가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근데 깜빡이가 육안상 어디서 들어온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엠블럼이 엄청나게 커졌는데 아이오닉 5랑 똑같은데요? 이거는 캘리그라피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그릴이 블랙으로 돼 있네요. 이 부분이 바로 헤드라이트입니다. 휠은 19인치 휠인데 조금 못생겼어요. G90에 들어갔던 auto flush door catch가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전장 길이는 무려 5015, 5m가 훌쩍 넘습니다. 와, 세단인데 frameless. 각그랜저를 연상시키는 오페라 글라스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니, rear lamp가 진짜 포르쉐보다 더 포르쉐 같은데? Rear lamp와 rear lamp의 공간이 정말로 짧아서 멀리서 보면 일자로 보일 것 같아요. 여기에 깜빡이가 바로 숨겨져 있는데 후진등은 여기. 와, steering wheel이 각그랜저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이거 제네시스 아니야?